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역시 이찬원 가수와 찬스님들 언제나 대단하십니다. 가수 이찬원이 위아자 나눔 장터 2023 경매에 기부한 명사기증품이 기부금 종합 1위를 기록하며 따뜻한 나눔의 선한 영향력을 빛냈습니다. 위아자 나눔 장터는 위스타트 운동, 아름다운 가게, 자원봉사의 앞글자 위아자를 딴 국내 최대 규모의 나눔 장터로 올해로 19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위아자 나눔 장터는 중앙일보와 JTBC가 공동 주최하고 위스타트와 아름다운 가게가 주관하는 행사로 2005년부터 매년 가을 온오프라인을 통해 다양한 형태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위아자 나눔 장터 명사 기증은 스타 및 명사들의 기증품을 경매나 래플 응모권 추첨을 통해 판매하고 그 수익금 전액을 저소득층 가정아이들과 기후위기 취약계층을 돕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중 남다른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이찬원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위아자 나눔 장터의 무대 의상 한 벌과 친필 사인 앨범 한 개를 기증했습니다. 이에 지난 10월 29일 위아자 나눔 장터 2023 명사기증품 현장 경매가 서울 중구 을지로 하트원에서 열렸습니다. 열기 가득한 현장 경매에서 이찬원의 아이보리색 무대 의상은 역대 최고 낙찰가인 1,600만원에 낙찰됐습니다. 이로써 이찬원은 작년 800만원 기부금 1위 주인공에 이어 올해 1,600만원으로 연속 2년 최고 기부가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3,000원을 기부할 때마다 1회 참여를 인정받는 추첨 래플 방식에서도 이찬원의 사인 앨범이 총 6,977회 래플 참여 횟수를 기록하며 2,093만원 상당의 모금액을 나타냈습니다. 한편 이찬원의 11월 1일 생일을 기념해 이찬원 팬클럽은 경남 지적발달장애인복지협회에 300만원, 기부 양산시 복지재단에 친환경 주방세제 1,000개, 기부 KBS 강태원 복지재단에 1,101만원 기부, 사랑의 달팽이에 2,600만원 후원, 부산 연탄은행에 주방세제 및 세탁세제 100세트 기증, 사회적 협동조합 청년문간에 쌀 500kg과 주방세제 300여 개 기부, 대전 아동복지시설 및 자립지원, 청소년의 친환경 주방세제 1,400개, 미국 내 학대받는 여성 및 아이들을 위한 쉼터에 1,101달러 기부 등 나눔을 실천하며 그 가수의 그 팬다운 따뜻한 나눔으로 선한 영향력을 펼쳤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오내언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